이번 시간에는 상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변수처럼 상수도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메모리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변수와 다르게 이 메모리 공간의 데이터를 한번 저장하면요, 다시는 바꿀 수는 없어요. 이게 상수입니다. 상수란 수식에서 변하지 않는 값을 뜻하죠. 자, int i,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정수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의 이름은 i라는 정수값을 담을 수 있는 변수 i 선언한 거죠. 이 변수에다가 10이라는 값을 담았습니다. 다시 프로그램이 사용되다가 이 변수의 값을 바꿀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5 하고 담아보죠. 그러면 변수이기 때문에 아무런 이상 없이 전에 있었던 10이라는 값은 없어지고 5가 저장되게 돼요. 그런데 상수는 이런 코드가 불가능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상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과 같은데 그 앞에다가 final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하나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final. 이 키워드에서 살짝 느껴지듯이 마지막 이런 뜻을 눈치채실 수 있겠죠. 변수의 마지막이라는 것은 상수라는 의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선언하는 방법은 같아요. 정수를 담을 수 있는 그릇 j를 하나 선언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 똑같아요. 하나만 기억하실 것은 변수를 선언하실 때도 명명 규칙이 있었던 것처럼 상수를 선언하실 때도 살짝 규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상수이기 때문에 상수는 모두 대문자로만 구성된 명사를 사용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그래서 소문자 j라고 사용하시기보다는 대문자 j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겠고요. 그래서 이 j에다가 10이라는 값을 넣어요. 상수가 처음 한번 초기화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상수는 코드가 사용되는 중간에 다시 j에다가 5를 넣어요. 이런 코드가 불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상수다 하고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런 상수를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값이 사용되는데 이 값이 사용되는 중간에 변경되는 게 조금 위험해요. 자, 예를 들어서 원의 넓이를 한번 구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원의 넓이를 구해서 그 값을 담을 변수를 하나 선언해 볼게요. 자, 원의 넓이를 담을 거니까 circle area 이렇게 하나 정의를 해볼 텐데 두 번째 단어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이렇게 사용하는 게 변수의 명명 규칙이었죠. 자, 이렇게 선언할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선언된 변수에다가 원의 넓이를 구해서 담을 거예요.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3.14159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반지름이 3이라고 가정해보면 3 곱하기 3 곱하기 3.14159 이렇게 써야 되나요? 이렇게 해서 구해놓으면 이 circle area 안에 지금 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 텐데 이때 저 3.14159라는 값을 보면요. 값만 보고서 저게 뭘 의미하지? 라는 게 한 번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는 3.14159를 막 자꾸 쓰다가 오타를 발생시킨다든가 그래서 실수로 5.14159 이렇게 쓴다든가 이렇게 되면 크게 문제가 발생될 수 있죠. 그래서 이랬을 때는 여기에 값을 직접 사용하시는 것보다 상수를 하나 선언해 주시면 좋아요. 자, 아까 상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final이라는 키워드를 하나 붙여주고 이름을 써주시면 되는데 이제 얘는 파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되죠. 그래서 파이의 값을 3.14159 하고 이렇게 선언하는 거예요. 제가 타입을 안 썼죠. 더블 타입에 3.14159 그리고 실제 코드가 들어가는 부분에 숫자를 직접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파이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조금 더 코드를 읽어내기도 좋고 실수를 줄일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값만 봤을 때 저 숫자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겠어요. 뭐 이런 거. 자, 뭐 내가 기름값을 구하겠다. 만약에 이랬을 때요. 기름값을 가지고 뭔가 프로그래밍이 수행이 되는 경우라고 생각해 보자면 그 코드 안에 기름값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기름값이 1450원이다 라고 했을 때 코드 내에서 1450이라는 숫자가 막 여기저기 나오면 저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죠. 자, 이랬을 때도 그냥 쓰시는 것보다는 final 기름값 오일 프라이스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상수이기 때문에 오일 프라이스 이렇게 쓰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무슨 단어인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변수는 두 번째 시작하는 단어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썼듯이 상수는 단어와 단어 사이를 언더바로 구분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1450 이런 식으로 상수를 선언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이 1450이 나와야 되는 부분에 뭐 기름값을 계산하는 Total price다. 뭐 이런 것들을 구했을 때 나는 기름을 뭐 50리터 넣었어요. 그리고 이럴 때 오일의 가격이 얼마예요? 이런 것들을 구해낼 때도요. 아, 기름의 가격이 얼마구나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도 있을 거고, 또 장점은 요 값을 여러 번 이용했는데 기름값이 1390원으로 바뀌었어요. 이랬을 때 코드마다 돌아가면서 바꿔주는 게 아니라 여기 선언한 부분만 1390 이렇게 바꿔주면 실제 그 값을 가지고 수행되는 부분들도 모두 바뀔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될 때 우리가 상수를 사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코드도 더 알아보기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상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